늦어. 잠깐만, 오늘은 유니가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뭐였지?
유바니모 안녕하시지 오늘.
아, 기억이 안 나. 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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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기억이 나. 아, 잠깐만, 기억이 안 나.
한평생이 지난 후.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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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알았다, 알았다. 저번에 갑자기 후원을 마구마구 받았던 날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유니가 그 영상, 애니메이션 영상 만들고 싶다 했는데 이제 준비하고 있다. 사장님이 준비하고 있는 거 있다 해서 그러면은 다른 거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다른 거 생각했는데 그 PC 배경을 맡기려고. 어떻게 생각해, 여러분?
안녕하시지 물결 3개월이.
어때? 좋아? 좋아? 일러스트레이터님한테 메일 보내고 PC 배경 맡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혹시 완성되면은 카페에서만 올릴게. 지금 카페에 가입 안 하시는 분 바로 구독 누르시고.